하늘보좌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요한계시록이 어떤 문학적 장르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묵시문학이라는 겁니다. 묵시문학은 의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의도를 모르면 보면 볼수록 헷갈리고 보면 볼수록 이해가 안 되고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무슨 뜻이지? 알 수 없도록 만든 것이 묵시문학입니다. 왜요? 요한계시록은 유대교와 로마 제국의 멸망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 책의 의도를 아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성도들은 이 책을 읽으면서 신이 났어요. 행복했어요. 왜요? 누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로마와 유대교는 진다라는 거죠. 또한 묵시문학은 두 가지의 당시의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실제가 아닌 상징이라는 거죠. 또 다른 하나는 요한계시록은 시간을 따라 배열하지 않았습니다. 무반복적 배열입니다. 무시간적 배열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요한계시록 4장에 나와 있는 천상의 이야기는 뭐요? 실제입니까? 상징입니까? 상징이라는 거죠. 하늘에 열린 문을 보았다. 우리는 열린 문이지만 원문을 보면 열려진 문입니다. 이걸 다르게 말하면 신적 수동태라 그래요. 신적 수동태. 하늘에 열려진 문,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 여러분, 이제 한번 다시 물어봅시다. 그러면 문은 상징입니까? 실제입니까? 상징이죠. 예. 구약의 여러 사건 중에 열려진 문을 소개하는 장면이 창세기 28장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만나러 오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는 갈 곳이 없어. 나는 이제 어느 누구도 나를 돌봐줄 수 없어. 라는 그 상황 속에 있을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구나. 나를 만나주신다를 뭐로 표현했다고요? 하늘의 문으로 표현했다는 거죠. 신약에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 죄인을 찾아오시는 하나님, 죄인을 찾아오셔서 죄인을 구원하시고 그의 백성들에게 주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전쟁에서 이기고 승전하여 돌아올 때 나팔을 붑니다. 나팔 소리. 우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나팔 소리가 지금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 멸망을 말하면서 갑자기 우리 주님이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도 요한이 뜬금없이 성령에 감동되어 이런 말을 합니다. 보좌가 어떤 곳입니까? 1세기에 로마 황제의 보좌는 황제가 앉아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든 뭘 하든 그 자리에 누군가 앉게 되면 그때부터 그 사람이 황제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무슨 이야기합니까? 보좌 이야기합니다. 보라! 2절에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보좌가 어디 있습니까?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 있습니다. 보좌가 어디 있습니까? 소아시아 수도인 에베소에 있습니다. 보좌는 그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 보좌는 에베소에도 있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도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 황제의 보좌를 이기는 보좌가 있다. 어디 있습니까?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황제의 보좌를 이기는 보좌가 하늘에 있다. 실제로 1세기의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늘의 보좌를 보고 난 다음에 그들 가운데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누구 말을 들었습니까? 하늘 보좌의 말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 황제의 말을 듣지 않으면 대역죄인이고 죽으려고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죽지 않습니다. 누가 살려주십니까? 하늘의 보좌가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늘의 보좌가 있다. 이것 하나면 족하지 않겠습니까? 로마 군인들은 용감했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의 로마 황제의 보좌가 있다는 이 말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고 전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죄와 마귀와 싸울 때, 이 세상과 싸울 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늘의 보좌를 선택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보좌가 있다. 나는 그 보좌를 보았다. 이렇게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